오늘 보실 신축 빌라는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한 파주 상지석동 신축빌라 포르테뷰입니다. 건물 외벽이 아이보리와 그레이색 대리석으로 고급 빌라 분위기입니다. 주변 한번 둘러볼까요? 주변에 녹지와 공터가 많아 고급 빌라나 전원주택이 곧 자리할 것 같습니다. 총 2개 동으로 1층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일반 기준층은 약 33평에서 43평이 포룸 구조로 배치해 있고 4층은 기준층과 동일 구조의 복층이 있어 실면적 약 60평의 구조입니다. 필로티 구조로 1층이 주차장이고 2층부터 주택입니다. 넉넉한 주차 공간으로 주차는 100% 가능합니다. 파주는 지대가 낮은 지역의 주택이 여름에 폭우로 주차장의 차량이 침수되기도 합니다. 높은 곳이라 이런 걱정 없겠습니다. 현재 잔여 호실이 33평 3룸과 43평 4룸, 51평 5룸이 남아있습니다. 전망 좋은 넓은 평수의 선호도가 많아 곧 분양 마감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집을 찾을 때 전망과 주변 환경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체크해볼까요? 파주 포르테뷰의 인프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교통, 편의시설, 교육 환경입니다. 차량으로 약 5분에서 20분 정도의 거리로 요약됩니다. 편의시설은 3분에서 10분대 거리입니다. 교육시설은 도보로 가능합니다. 먼저 파주 출판도시가 있습니다. 자연과 도시, 출판과 예술이 조화를 이루는 도시입니다. 파주 메디컬 클러스터가 약 1조 5천억 투자로 의료 서비스 수준 향상이 기대됩니다. GTX-A 노선은 2024년 하반기에 개통 예정입니다. 제2자유로 차량 약 6분, 운정역 도보 3분, 설문 IC 진입은 차량으로 5분 정도 소요됩니다. 포르테뷰는 경의중앙선 운정역과 버스 정류장이 인접해 있어 교통이 편리하며 다양한 편의시설 이용이 가능합니다. 운정호수공원과 인접해 있어 산책이나 운동을 즐기기에 좋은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도보로 운정체육공원 이용 가능합니다. 축구장, 테니스장, 농구장, 게이트볼장, 암벽장 등이 체육시설이 있어서 다양한 스포츠를 즐깁니다. 근처 전화로 배달 가능한 운정마트가 있고 142억을 투자해 2026년 준공 예정인 운정사동 행정복지센터가 위치해 있습니다. 야로수길 상권에는 음식점, 카페로 자리하고 야당역 상권, 운정역 상권, 가람마을 상권, 산내마을 상권에 홈플러스가 있고 한울마을 상권에 이마트가 입점해 있습니다. 다이소, 노브랜드 이용 가능하며 운정 GTX 상권도 활성화가 기대됩니다. 우리 아이 교육 환경 보겠습니다. 학교들은 도보로 통학이 가능하며 주변에는 학원들도 위치해 교육 환경이 우수합니다. 지산초등학교, 한가람중학교, 와동초등학교, 지산중학교, 지산고등학교, 해솔중학교, 해솔초등학교, 가온초등학교, 산내중학교, 호수공원 아래로 한빛초중 고등학교까지. 특히 운정신도시에 학군이 밀집해 있습니다. 상지석동에 이쁜 능한 초등학교도 위치해 우리 아이 도보 교육에 불편이 없습니다. 포르테뷰의 교통 인프라의 핵심은 제2자유로와 운정역 설문 IC가 가까이 있어 일산, 김포, 서울로의 이동이 편리합니다. 특히 GTX-A 노선이 개통되면 교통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도 기대됩니다. 이젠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채광이 눈부시네요. 포르테뷰 43평 포룸 구조 실내 영상입니다. 대형 평수답게 현관이 많이 넓습니다. 신발장 띄움 시공이 고급스럽네요. 좌측 첫 번째 방입니다. 포르테뷰의 옵션 사항 알아보겠습니다. 바닥 마감재, 원목형 강마루가 시공되었습니다. 거실 실링팬, 각방 LG 시스템 에어컨 설치, 삼성 비스포크 김치냉장고, 다용도실도 공간이 넉넉해 보입니다. 식시세척기 광파워 블레인지, 병렬형 주방 구조로 동선이 편하겠습니다. 각방 보일러 제어 시스템, 각방 드레스룸 설치, 무인 택배함, 12인승 엘리베이터 지하부터 탑승, 풀옵션 신축 빌라입니다. 넓고 개방감 좋은 우물천정이 시공되어 있고 거실 발코니 창과 사이드 창으로 채광과 환기가 잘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바닥과 잘 어울리는 톤의 거실 실링팬이 공간의 분위기를 더욱 세련되게 만드네요. 각 방의 채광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사방이 막힘이 없네요. 하. 각 방 드레스룸이 잘 설치되어 있네요. 화이트톤의 대형 아일랜드 식탁이 주방 인테리어의 효과를 살렸습니다. 16세대 중 3가구만 남았습니다. 서둘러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막힘없이 탁 트인 전망이 정말 좋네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꾸뻐.